안녕하십니까. 짜투리 경제학입니다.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7급 공무원 2016년 2책형 2번 문제입니다. 우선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화 A에 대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은 각각 Q equal 12-P 및 QS equal 2P로 표현된다. 이 재화에 개당 3원의 세금을 소비자에게 부과하는 경우에 경제적 순손실의 크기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선 그래프로 간단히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P, Q가 있고 수요 곡선을 P에 대해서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. P equal 12 마이너스 Q가 되고 공급 곡선은 P equal 2분의 1 Q가 됩니다. 수요 곡선은 12, 12가 되고 공급 곡선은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이 되겠습니다. 이러한 상태에서 개당 3원의 세금이 소비자에게 부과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수요 곡선이 아래쪽으로 3원만큼 평행이동 할 것입니다. 그러면 새로운 균형점은 최초 균형점 0점에서 1점으로 변화될 것입니다. 이에 따라서 거래량은 감소하고 경제적 순손실은 B급 부분만큼 경제적 순손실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. 이 크기는 세금이 개당 3원이 부과되었기 때문에 이 거리는 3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거래량의 감소분만 알면은 이 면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거래량의 감소를 구하기 위해서 최초 거래량하고 세금 부과 후의 거래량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초의 거래량은 첫 번째 수요 곡선하고 공급 곡선의 만나는 점이 될 것입니다. 연립해서 풀면은 12-Q는 2분의 1 Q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정리를 하면은 2분의 3Q는 12, Q는 8이 되겠습니다. 최초 균형점은 8이고, 두 번째 조세가 부과되면은 수요 곡선이 아래쪽으로 3만큼 이동하고 그 말은 소비자가 부담하는 가격이 3원만큼 상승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바뀐 수식이 P 플러스 3은 12 마이너스 Q가 되어서 P는 9 마이너스 Q가 됩니다. 이 식과 최초의 공급곡선 이 식을 연립하면은 2분의 1 Q가 돼야 되고 2분의 3Q는 9가 됩니다. 그러면 Q는 6이 될 겁니다. 거래량이 8에서 6으로 줄으니까 이 길이는 2가 될 거고 삼각형의 면적은 2 곱하기 3, 6에서 마이너스 2 나누기 2를 하면은 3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